안녕하세요. 마녀사냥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경마 예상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일경주 국산 육군 천이백 미터 데뷔전보다 주행 자세 상당히 좋아진 마필이죠. 지금 이번 경주 선행으로 강공할 마필 금적산입니다. 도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직전 경주 선입 외곽에서 자리 못 잡고 중후미 전개 후에 밀려서 직선에서 지금 끝걸음 상당히 많이 남겨, 남겼던 마필이에요. 엑스텐 정정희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그때 경주를 보면은 한 백 미터는 더 탄 것 같아요. 십이 번 게이트에서 외곽으로 계속 돌았던 마필이죠. 육 번 안쪽 게이트 내려오면서 뒷심 발휘할 마필 육 번. 그리고 인기권에서는 조금 밀려있을 마필이긴 한데 데뷔전 때 천이백 거리 처-, 적응한 마필입니다. 스톰라이트 복병권 마필로 손색이 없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삼 두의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이경주 국산 육군 천삼백 미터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청산무사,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마필이 브리도칼리, 그리고 삼 번 블랙킹덤, 팔 번 리플렉트까지 있네요. 인기를 모을 팔 번 리플렉트. 아, 선입전개에서 뒷심 발휘하기는 조금 선입전개 가능한 마필들이 많죠, 이번 경주. 지금 선입전개 가능한 마필이 자유형 마필이지만 로드 투 히트도 데뷔전이지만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에요. 그리고 위너 삭스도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고 데뷔전이지만, 그래서 팔 번 인기를 모을 팔 번 후착으로 돌리면서 선행으로 강공할 마필 청산무사 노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인기를 모을 팔 번 후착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킹덤 직전 경주 외곽 게이트 십이 번 게이트 받고 불리한 조건에서 출발부터 계속 외곽으로 밀렸던 마필이에요. 그때 경주를 보면 거의 한 백 미터는 더 탔던 듯 싶어요. 따라가는 전개에서 뒷심 발휘할 마필 삼 번입니다. 복병권 마필 처음에 소개시켜드렸듯이 지금 칠 번 같은 경우 주행심사만 받고 나온 마필인데 일단 초반 스피드는 나오는 마필이에요. 이렇게 칠 번까지 사두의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삼경주 혼합 사군 천이백 미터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미즈 파이터, 또 사 번 정상 히어로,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마필이 하이마운틴, 그리고 팔 번 마이 슈퍼맨, 외곽 게이트에 있는 엠제이 클래스. 외곽 게이트지만 초반 스피드가 상당히 좋은 마필이에요. 앞선 전개도 가능한 마필이죠. 데뷔전 때 늦발하고 후미 전개 후에 끝걸음만 남겼던 마필인데 뛰려는 근성은 있는 마필이에요. 이 마필. 이번 경주 앞선 전개도 가능한 게이트 조건 받았죠. 삼 번입니다. 하이마운틴.
아, 인기를 모을 지금 사 번 그리고 이 번 현장에서 마필 컨디션 확인 후 추천드리면서 복병권 마필입니다. 육 번입니다. 세상 너머로 송재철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이번 경주 초반 스피드 빠른 말 없는 편성에서 초반부터 앞선 주도할 마필이죠. 초반 스피드는 있는 마필이에요. 육 번. 복병권 마필로 손색이 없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삼 대 마필, 사 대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사경주 국산 육군 천사백 미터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지금 칠 번 파워풀 임팩트 그리고 구 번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마필이 이 번 피엔에스파 아, 그리고 삼 번 라온피날레 외곽 게이트에는 십 번 마이티 비티 추위권 마필은 영동신화까지 있네요. 아, 인기를 모을 삼 번 라온피날레 조제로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전개상 지금 외곽 게이트에서 빠른 말이 너무 많아요. 지금 여기서 안쪽으로 갇힐 수 있는 전개 편성을 만났죠. 삼 번 라온피날레 인기를 모으겠지만 후착으로 돌리면서 마녀사냥의 노림수 마필은 십 번입니다. 마이티 비티 초반 스피드도 있고 앞선 전개도 가능한 마필이에요. 외곽 게이트이지만 지금 이번 경주에서는 상당히 유리해진 게이트 조건이죠. 직전에 이동하 기수가 타고 늦발했던 마필인데 그때도 순간 탄력은 있었던 마필이에요. 무엇보다도 이 마필 중속은 상당히 좋은 마필이죠. 십 번 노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인기권 마필 삼 번 후착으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선에서 강공할 마필 칠 번입니다. 파워풀 임팩트 조제로 저기 송재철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선두 경합 무너지면 사 번입니다. 영동신화 조성환 기수가 타, 기승하고 있는데 조성환 기수가 따라가는 전개를 상당히 잘 타더라고요. 꾹 참고 가다 한 발 힘써줄 수 있는 마필이죠. 복번권 마필로 손색이 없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사 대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오경주 국산 오군 천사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여기가 약간의 혼전이 있어요. 지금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지금 일 번이죠. 세광질주. 외곽 게이트이지만 십일 번도 초반 스피드가 있는 마필입니다. 맥스파티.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말이 송당 황타, 황태자, 인기를 모으는 마필이죠. 그리고 팔 번 퀸텀 K. 그리고 왕최고까지. 취권 마필은 삼 번 정도? 음, 인기를 모을 칠 번, 직전에 박태종 기수가 타고 최적 전개 펼쳤던 마필이에요. 이번 경주 빠른 말이 너무 많은 편성에서 이 마필이 오기는 조금 힘들 듯 싶은데, 지금 퀸텀 K 같은 경우 유승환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직전보다 말은 더 좋아졌어요. 팔 번. 이 마필은 앞선도 나갈 수 있지만 선입전개도 가능한 마필이죠. 각질상 상당히 유리한 마필이에요. 이번 경주 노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후차권 마필입니다. 음, 선두 경합으로 무너지면 올라올 수 있는 마필입니다. 따라가는 전개에서 초반 스피드도 있는 마필이죠. 사 번입니다. 따라가는 전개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 금성파워, 음성파워. 조성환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데 아, 지금 출전 주기는 조금 길어진 마필이에요. 전개상 상당히 조-, 유리해진 마필이죠. 그리고 복병권 마필입니다. 삼 번 크리솔 메이저, 이동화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장거리만 쓰다가 내려왔던 마필인데 뒷심은 상당히 좋은 마필이죠. 이렇게 삼 대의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육경주 국산 오군 천삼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여기도 전개 한번 보겠습니다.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일 번 그루퍼, 학산 챔프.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마필이 기대하라. 음, 구 번 솜돌마루, 솜돌모루. 그리고 외곽 게이트에 있는 커민스톰까지 있네요.
추위권 마필은 최강 스피드. 이번 경주는 선두권이 상당히 강해요. 지금. 어, 그간 외곽 게이트 걸려갖고 선행은 한 번도 편성을 만나지를 못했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그루퍼 장추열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일 번 그루퍼 선행형 각질은 갖고 있는 마필입니다. 이번 경주 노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음, 후차권 마필 섬돌 모릅니다. 정우수 기, 정우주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마필. 지금 안쪽 게이트는 빠른 말 편성인데 지금 구 번 같은 경우는 순발력은 갖춘 마필이에요. 선입 외곽이지만 초반 스피드가 있는 마필이라서 이상까지 물어줄 수 있는 마필이죠. 구 번. 인기를 뭘 기대하라. 그리고 최강 스피드. 현장에서 마필 컨디션 확인 후 한 마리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칠 경주 혼합 사 군 천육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이번 경주는 오성킨 충마로 인정해야 될 듯 싶어요. 오성킨 같은 경우는 선행 전개도 가능하지만 선입 전개도 가능한 마필이죠. 각질상 상당히 유리해진 마필입니다. 천육백 거리에서는 뒷심도 좋은 마필이죠. 육 번 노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후차권 마필입니다. 선행 강공할 칠 번입니다. 스마트 테이크 문세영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현장에서 보고 지금 마필 컨디션 확인 후에 칠 번 스마트 테이크를 놓고 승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복병권 마필 임기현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삼 번입니다. 카일리. 요 마필 게이트 이점 살려서 안쪽 게이트에서 지금 초반 스피드가 있는 마필이에요. 복병권 마필일 듯 싶은데 일단 책에는 잡혀있지는 않아요. 근데 조기 상태도 상당히 좋고 휴양을 거친 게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어, 주행 심사도 상당히 잘 받았고 천육백 거리에서도 지금 안쪽 게이트 받고 앞선에서 왔던 마필인데 이번 경주 노림수 마필로 손색이 없을 듯 싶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팔 경주 국산 사군 천칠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전개 한번 보겠습니다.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천궁스톰 그리고 하이폴리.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마필이 블러드 마운틴, 자형 마필이지만 초반 스피드가 있는 마필이죠. 그리고 금악명장, 김옥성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그리고 선입전개 가능한 마필 사 번 정도 있겠네요. 음, 추입권 마필은 노장의 마필이긴 하나 추입 끝걸음이 있는 마필이죠. 슈퍼 액턴. 이번 경주 천칠백 거리에서 상당히 유리해진 마필이 있습니다. 선입에서 뒤심까지 발휘할 수 있는 마필이죠. 자리 선전도 굉장히 유리한 게이트 조건 일 번입니다. 블러드 마운틴 유승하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일 번 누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복병권 마필입니다. 칠 번입니다. 칸맥스. 휴양은 거쳤지만 마필 컨디션 상당히 좋아졌어요. 까지 이두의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구경주 혼합사군 천팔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아, 이번 경주 칠 번 흥행돌풍 승군전이지만 충마로 인정해야 될 듯 싶어요. 올 수 있는 마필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근데 여기는 후착권 마필이 부재 중이에요. 후착이. 그래도 가장 강공할 마필이 마필 컨디션 올라와 있는 임기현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사 번 축배를 들어라 정도까지 이렇게 이두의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킹고야, 킹고태양 같은 경우 선행에서 버티면 킹고태양 정도? 초반 스피드가 빠른 말이 없어서 그래도 선행 갈 수 있는 마필 이렇게 십 번밖에 없어요. 이번 경주에는. 이렇게 삼 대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십 경주 국산 삼 군 천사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앞선 전개 가능한 마필이 오늘도 스마일, 그리고 용비태양, 이선 물고 쫓아갈 수 있는 마필이 케이엔 골드킹 육 번 정도, 원더풀 로드.
추위권 마필은 거미블루 정도 있겠네요. 선행으로 강공할 이용호 기수가 기승하고 있는 올도 스마일 사 번 충마로 인정해야 될 듯 싶어요. 후차권 마필은 선입전개 가능한 케이엔골드 정도? 목병권 마필입니다. 선두 경합에서 따라가는 전개에서 지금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죠. 초반 스피드가 따라가는 전개 정도는 돼요. 이 번 거미블루까지 삼 두의 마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경주 서울 십일 경주 천사백 미터 핸디캡 경주죠. 선두 경합에서 전개상 상당히 유리해진 마필이 있습니다. 따라가는 전개에서 한 발 힘써줄 마필 일 번입니다. 벌교 베리타스 조인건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노림수 마필로 가져가면서 후차권 마필, 목병권 마필 읽기도 하고 여기는 후착은 마필 컨디션 확인 후에 현장에서 추천드리면서 슈프림 삭스도 초반 스피드가 좀 있는 마필이에요. 그리고 십 번 정우포에버 같은 경우는 조교 상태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이 마필도. 현장에서 마필 컨디션 확인 후 추천드리면서 어, 노림수 마필은 일 번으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것으로 토요일 경마 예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